오늘 에베소서 강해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경륜과 우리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아주 대단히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바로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말이에요. 자, 경륜, 헬라어로는 오이코노미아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첫째는 그 계획이라는 뜻이 있어요. 하나님은 아무 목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그저 기분 내키는 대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실 때는 분명한 계획이 있고 목적이 있습니다. 그냥 심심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게 아니라는 거죠. 아무 뜻도 없이 우리들을 오늘 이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신 것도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목적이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금란교회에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경륜이 있다고 하는 사실인 거죠. 자, 두 번째 뜻은 바로 열심이라는 뜻입니다. 구약의 예언서를 읽어보면 이런 구절들이 반복이 돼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로다. 자, 하나님은 게으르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뜨뜻미지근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시든지 하는 둥 마는 둥 그저 대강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뜨거운 열심과 폭발하는 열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거예요. 세 번째 뜻은 바로 완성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인간은 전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인간의 계획은 미완성으로 끝날 때가 많이 있죠. 계획도 잘 세웠고 열심히 노력도 했는데 안 되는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어요. 하나님이 계획을 세우시면 반드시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경륜이라고 하는 말에는 세 가지의 뜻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을 세우시고 열정을 쏟아부으셔서 마침내 완성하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의 경륜이 어떻게 실행되어지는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창세기 17장 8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땅, 가나안 온 땅을 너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자, 경륜이라고 하는 단어의 첫 번째 뜻이 계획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계획하셨어요. 바로 그 경륜에 따라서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경륜의 뜻이 두 번째가 열심이었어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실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신 거죠. 100살이 되어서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아브라함에게 아들도 주시고 아브라함의 후손이 애굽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게 하셨어요. 이스라엘이 애굽에게 고통을 받자 애굽의 왕 바로에게 무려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셔서 구출해 주셨습니다. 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 이스라엘에게 이 약속의 땅을 주시기 위하여 이렇게 열심히 일하셨어요. 자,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것이 첫 번째가 계획이고 둘째로 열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셋째가 완성이에요. 자, 땅을 주시기로 계획하시고 그 땅을 주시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신 하나님은 마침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일을 완성하신 거죠. 여호수아 시대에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다윗 시대에 왕국을 이루게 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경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경륜의 하나님은 곧 축복의 하나님이셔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축복의 계획을 세우시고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고 마침내 그 축복을 완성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아브라함 그리고 그 후손에게 땅을 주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놀라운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열심히 일하셔서 마침내 완성하니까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됩니까? 내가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서 그대로 이루어지느냐라는 거예요. 자, 절대로 그렇지 않지요. 고린도전서 9장 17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안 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렇죠. 과거에 사용하던 한글 개역 한글 성경에는 이 구절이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나는 직분을 맡았다. 또 영어 성경 NEB를 보면 이 구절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는 책임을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죠. 자, 사명, 직분, 책임, 이 세 단어는 모두 같은 단어를 번역한 거예요. 바로 이 단어 사명, 직분, 책임으로 번역된 단어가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설교한 이 경륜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말이에요. 자, 그러나 같은 말인데 하나님께 붙으면 경륜이 되고 사람에게 붙으면 직분, 사명, 책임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경륜이 이루어지려면 우리 인간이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륜이 성취되려면 사람이 책임을 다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경륜과 인간의 사명이 마치 동전의 양면과도 같아서 하나님이 경륜으로 역사하시면 인간은 그 경륜에 따라 책임을 다하고 사명을 감당하고 직분에 충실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의 경륜으로 가득 차 있어요. 동시에 하나님의 경륜에 순종했던 사람들의 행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바로 그 약속을 믿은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겠다고 거듭거듭 약속하셨죠. 바로 그 말씀을 믿고 이스라엘은 애굽을 떠나서 광야로 갔다는 거예요. 자, 이 여호수아 시대에 하나님이 드디어 약속이 성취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6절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조상들에게 주신다고 맹세하신 땅을 드디어 이스라엘이 차지하게 된다는 말씀인 거죠. 자, 그러면 그 땅을 어떻게 차지할까? 여호수아서 1장 3절과 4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모두 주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주셨느냐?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이다 라고 한 거죠. 함께 따라해 봅시다. 발바닥으로 밟는 것. 그렇죠. 가만히 누워서 빈둥거리는데 하늘에서 땅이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나서 그 약속의 땅을 밟아야 된다는 거죠. 그 땅으로 가는 길에는요, 요단강도 있었어요. 강물이 가로막고 있어서 더 이상 전진할 수가 없어. 그래도 이스라엘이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강물에 들어서서 강바닥을 밟았어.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요단강이 갈라져서 마른 땅처럼 밟고 지나갈 수 있었어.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는 여리고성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도저히 무너지지 않을 난공불락의 요새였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돌면서 땅을 밟았더니 여리고성이 저절로 무너졌어요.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진 다음에는 가나안 족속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가나안 땅을 밟으면서 싸우고 싸우고 또 싸웠어. 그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기적도 주시고 승리도 주셨어요. 이렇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 땅을 밟고 밟고 또 밟은 끝에 마침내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경륜과 인간의 행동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하나님은 계획을 세우시고 열심히 일하시고 마침내 완성하시죠. 하나님의 경륜을 믿고 행동으로 순종한 사람들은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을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륜과 우리의 사명이다라는 거죠. 최근에 한국 교회와 관련된 두 가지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7월 8일에 발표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정세균 총리가 국무총리의 교회 방역 강화 방안이에요. 제가 그 내용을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교회의 책임자와 이용자는 7월 10일 18일부터 18시부터 정교 예배 외 모임 행사 금지, 단체 식사 금지, 상시 마스크 착용 등의 핵심 방역 수칙을 준수해야 한다. 수련회, 기도회, 부흥회, 구역 예배, 성경 공부 모임, 성가대 연습 모임 등 금지, 예배 시 찬송 자제, 통성기도 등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거나 말하는 행위 금지, 음식 제공 및 단체 식사 금지, 방역 수칙을 위반할 경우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책임자나 이용자에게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고 집합금지 조치를 시행할 수 있다.
제가 이 조치에 대해서 정말 개인적으로 할 말이 많아. 그런데 오늘 이 예배가 공적인 자리만큼 제 할 말이 아니라 한국교회 대표기관들의 이 공적인 성명서를 제가 인용해 보려고 해요. 한국교회연합의 성명서가 이렇습니다. 우리는 정세균 총리가 방역에 취약한 모임과 집회에 대한 총리로서 국민 안전을 위한 제한 조치를 발표할 수는 있다고 받아들인다. 그러나 그 대상을 교회라고 특정한 것에 대해서는 강력한 유감의 뜻을 표한다. 이는 그동안 철저하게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코로나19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애써온 한국교회의 의지와 노력에 찬물을 끼얹는 것이며 한국교회 전체를 싸잡아 감염병 전파의 온상으로 지목한 것이나 마찬가지기에 그 논리를 결코 수용할 수 없다. 더구나 핵심 방역수칙을 위반할 경우 교회 관계자뿐만 아니라 이용자에게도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고 한 것은 한국 교회에 대한 협조 요청이 아니라 사실상 위협과 강제적 겁박의 수준이 아닌가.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얼마나 그동안 정부 대책에 협조해 왔습니까? 철저히 방역도 하고 식사도 다 금지하고 모임도 금지했어요. 얼마나 철저히 방역에 협조하고 있었습니까? 그런데도 마치 교회가 우한 폐렴의 원인인 것처럼 몰아가는 분위기인 거죠. 그러면 정확한 사실을 한번 알아볼까요? 이 전염병이 어디서 왔습니까? 공산주의 국가인 중국입니다. 중국에서 시작된 바이러스가 어떻게 한국까지 전염되었습니까? 중국과의 교류를 차단해야 한다고 의학 전문가들이 그토록 강력하고 간절하게 주장했지만 정부가 듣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공산주의 국가인 북한과 베트남도 중국과의 국경을 차단했어요. 그런데 자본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은 중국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그 결과 2020년 1월 19일 중국 우한에서 인천공항으로 입국한 35세의 중국 여성이 우리나라 1호 확진자가 되었어요. 우한 폐렴이 발생한 바로 그곳 우한에서 오는 관광객을 그대로 맞아들인 그것이 지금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의 시작이었다는 겁니다.
교회와 관련된 조치 첫 번째가 모임 금지고 둘째가 차별금지법이에요. 지나간 십수년간 한국교회가 지긋지긋하게 싸워 물리친 이 차별금지법이 6월 29일에 또 다시 발의가 됐어요. 이 문제에 대해서 지난 2월에 있었던 2020 위코리아 국회 포럼에서 그 개회사를 제가 한번 인용하겠습니다. 현재 일부 진보 정당과 시민단체들이 중심이 되어 추진되고 있는 차별금지법은 소수자 인권을 보호하겠다는 본래의 취지에서 벗어나 신앙과 양심의 자유에 따라 동성애를 반대하는 다수의 국민들을 인권 침해의 범죄자로 만들어 처벌을 받게 하는 악법이 될 수 있어 큰 문제가 될 우려가 있다. 남성의 에이즈는 90% 이상 동성 간 성행위를 통해 퍼지는데 이런 것을 비판하면 처벌받게 된다. 국가인권위원회에서는 차별이라는 이유로 보도 준칙을 통해 미디어나 언론에서 그런 말을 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다. 여러분, 찬바람을 많이 쐬면 감기에 걸리죠. 마찬가지로 남자끼리 동성애를 하다가 에이즈에 많이 걸립니다. 그런데 찬바람을 쐬면 감기 걸린다는 말은 해도 되지만 동성애 하다가 에이즈 걸린다는 말을 하게 하면 안 되는 법이 지금 국회에 제출되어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경륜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싸워야 했어요. 애굽에서 바로와 싸웠습니다. 가나안에서 사나운 부족들과 싸웠어요. 거대한 홍해를 건너야 했고 넘실거리는 요단강을 통과해야만 했어요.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약속의 땅을 계속해서 밟아야 했어요. 바다를 건너고 강을 통과하고 성을 무너뜨리고 이런 치열한 전투를 거듭한 끝에 하나님의 경륜이 이루어졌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에도 경륜을 이루기 위한 싸움이 있었고 경륜을 이루어낸 축복이 있었습니다. 이 나라는 아프리카보다도 가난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복음의 불모지였어요. 누가 봐도 공산화될 수밖에 없는 나라였어요. 그런데 멸망해버린 식민지요 복음의 불모지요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한반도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우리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하나님께만 매달렸을 때 대부흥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원산 대부흥과 평양 대부흥이 일어나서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왔어요. 하나님을 만난 우리의 선조들이 가난과 싸우고 공산주의와 싸웠어요. 그 결과 이 땅에 축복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 성장률 1위, 경제 성장률 1위, 영적인 축복과 물질적인 축복을 다 받았어. 굶어 죽어가던 시절에 우리 선조들이 싸웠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자유 대한민국에서 밥 세끼 다 먹고 마음껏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같은 싸움이 있습니다. 교회만 콕 찍어서 찍소리 못하게 하려는 세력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모임도 하지 말고 통성기도도 하지 말고 찬송도 하지 말랍니다. 교회는 가도 되지만 기도하지 말래. 식당에 밥을 먹으면 식당엔 가도 밥 먹지 말라는 소리와 똑같은 거 아닙니까? 바이러스는 공산주의 국가에서 시작됐는데 교회를 콕 찍어서 비난합니다. 우한 폐렴 환자가 발생해도 교회는 그대로 실명을 다 공개하고 동성애자 클럽은 덮어주고 있어요. 동성애에 대해서 말도 하지 못하고 법까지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는 우리가 싸워야 할 영적 전쟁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싸워서 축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가 싸워야 대한민국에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에게 축복이 임합니다. 이 나라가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서 행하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하고 행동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에게 공산주의와 동성애 진실도 알리고 잘못된 정책을 펼치는 위정자들에게 항의도 하며 교회가 나쁘고 공산주의와 동성애가 좋다고 배우는 자녀들에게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제대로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싸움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경륜의 하나님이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축복을 주시려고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일하시고 마침내 완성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싸움조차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완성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바라기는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에게 주실 축복의 땅을 정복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